많은 걸 다 손으로 들고 가라고?
아 근데 그것도 나 쇼츠에서 본 것 같은데 그 무슨 화법이라 했지?
사장 나와.
뭐 아무튼 봉투 드릴까요? 했을 때 그냥 네 주세요라고 대답하면 되지. 괜히 막 아 맞아 그럼 필요 없겠냐 이러면서 막 그럼 이걸 어떻게 들고 가요? 막 이러는 거. 그건 또 뭔 화법이더라? 싸가지 화법? 근데 어떻게 그런 발상이 나오지? 어떻게 그렇게 대답할 생각을 하지? 아니 뭐 그냥 생판 모르는 남한테 직원한테 그럼 이걸 어떻게 들고 가요? 이러면서 막 난죠. 아니 그런 거 보면 열받아. 쇼츠 보면.
이분이서 오셨어요? 그럼 몇 명으로 보이세요?
와 진짜 저렇게 하면은 진짜 두 분이서 오셨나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럼 몇 명으로 보이세요? 이러면 그냥 그대로 내 눈 찔러야겠다. 안 보여요! <laughs> 계열받아서 그냥 내 눈 찌르면서 안 보여요! 죄송해요! 그냥 이래야겠다. 와 씨. 안 보이는데 어떡해. 그럼 대답을 해주던가. 당신이 그렇게 대답했어 내 눈이 안 보이잖아.
어깨
눈 안 다치게 이제 눈 감고 약간 찌르는 척 하면서 아! 아! 하고 진짜 연기하는 거야. 죄송해요. 진짜. 아, 진짜 안 보이는데 혹시 몇 명이서 오셨어요? 죄송. 사장님!
가리키며 3분이시네요 하며 해결 가능할 듯.
저 죄송한데 눈이 안 보여서 여기 제발 잠깐만 봐주세요. 하면서 그러면 이제 그 사람 걔 당황해가지고 막 아이고, 아이고, 뭐 하는 거예요? 하는데 이제 당황스러워서 너무 긴급한 상황이라서 뭔가 따질 수도 없게. 그래. 미친 사람은 미친 것처럼 반응을 해야 돼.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진상퇴치법. <laughs>